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의 대표 변호사 고봉영입니다. 변호사 선임이 필요하신가요? 저희는 양심적으로 또 합리적으로 여러분의 사건을 해결해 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형사사건에 대한 성공 보수를 받지 않습니다. 0원입니다. 상담료 역시 선임하시게 되면 전체 선임료에서 공제해 드리기 때문에 이중으로 비용이 나갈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일반 상담료 11만 원마저도 선임 시에는 사실상 무료가 되는 셈이죠. 무턱대고 비싼 돈 들여 변호사 선임했다가 착수금만 날리는 일, 저희 아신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특히 민사소송의 경우 본인이 직접 법원에 출석만 하신다면 변호사 선임료를 대폭 낮춰드릴 수 있습니다. 믿기지 않는 비용으로 최고의 법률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 거죠. 저는 2009년 사법연수원을 수료하고 법조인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2014년 대형 로펌에서 독립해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아신을 운영하며 변호사 선임과 관련해 단 한 건의 민원도 없었다는 점을 자랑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이는 저희가 얼마나 의뢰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사건을 처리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랜 경력에서 쌓인 방대한 노하우로 여러분의 사건에 대응합니다. 경찰 조사 단계부터 그냥 따라가서 진술을 돕는 수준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시나리오를 구성해서 조사에 임하기 때문에 방어를 잘하는 곳으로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방어를 잘한다는 건 공격 역시 잘한다는 의미겠죠? 승소 후에는 상대방에게 청구할 우리 측 변호사 비용까지 기본 수임료로 확정 신청해 드리는 등 소송의 시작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전국 어디서든 이메일, 전화 상담만으로도 사건 진행이 가능하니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지금보다 더 나은 희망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 의뢰인을 절대 속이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법률사무소 아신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